지난해 구월 십삼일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최재영 목사가 자리에 앉자마자 김건희 여사는 시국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요즘에 보시면 좀 어떠세요?
예, 예.
그 뉴스나 이런 거 보시면은 이제 진보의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계시는데 조금 객관적으로 바라보시면 솔직히 어떠세요?
어떤 게 가요? 아, 음, 음,
그러면서 자신의 과거 행적에 대한 비판은 근거 없는 정치 공세라고 주장합니다.
저희 아빠는 여자들이 이렇게 어두운 색을 입는 것도 싫어하실 정도로 보수적인 분이었거든요.
잘하시. 음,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렇게 그냥 망국적으로 이렇게 멀쩡한 딸을 갖다가 이렇게.
<laughs> 예,
근데 이제 그게 정치 공세라서 또 이해는 가는데, 아, 너무 이렇게 너무 활용을 해, 너무.
음,
아우. 아무튼 저희는 뿌리 깊은 사실은 이제 기독교 집안인데 갑자기 저쪽에서 저를 갖다가 무속 프레임을 걸더니 저를 막, 막 이렇게 됐죠.
음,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셔야 돼. 저랑 어차피 친하게 지내신 다 어쨌든 아셨잖아요.
음,
얼마나 이런 정치 프레임이라는 게 얼마나 거짓된 건지.
그러니까,
김 여사는 대화를 주도하며 한국 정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거침없이 얘기했습니다.
아, 한국은 내가 봐서는 정치라는 게 좀 없어져, 없어져야 될 것 같아. 아주 극우나 극좌는 없어져야 돼요, 이 나라에서.
음,
그런데 이후의 발언이 좀 이상했습니다. 마치 자신을 대통령으로 생각하는 듯한 발언을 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어 보니까 제 객관적으로 저는 정치 세력 다 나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이 대통령, 여태까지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다 대통령들을 이런 정치 세력이 가지고 노는 거지, 진짜 막상 이게 대통령이 되면은 좌나 우나 그런 거보다는 진짜 국민들을 생각을 먼저 하게끔 되어 있어요.
음.
이 자리가 그렇게 만들어요.
김 여사는 먼저 제가 이 자리에 있어 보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고는 대통령이 되면 국민들 생각을 먼저 하게 돼 있다라고 덧붙인 뒤 이 자리가 그렇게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문맥상 이 자리는 대통령을 의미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내가 대통령 자리에 있어 보니까 국민 먼저 생각하게 된다고 말한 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같은 발언은 이후에도 계속됐습니다.